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일일 백대명산 전북 진안에 있는 구봉산 산행을 최단 코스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곳은 구봉저수지 아래예요. 구봉저수지 아래부터 산행을 시작합니다. 구봉저수지와 구봉산 풍경. 구봉산 삼봉 사봉 사이 구름다리가 우측으로 보입니다. 구봉산 올라가는 길에 동자승이 있네요. 오른쪽에 산신각처럼 된 게 있네. 이제 밀림지대로 들어왔습니다. 산 경사도도 심해지고 산속길이 이제 구봉저수지 밑에서부터 일 점 오 킬로미터 지났고요. 삼십오 분 경과 있습니다. 구봉산까지는 이제 칠백 미터, 영 점 칠 킬로미터 남았다고 되어 있네요. 너덜길 계곡 구간이고요. 경사 점점 더 경사가 심해져요. 하늘을 향해 올라가네요. 팔봉과 구봉 사이 능선길에 이제 진입합니다.
현재 속도 삼 점 이 킬로미터, 평균 속도 이 점 사 킬로미터, 운동거리 이 킬로미터를 달성했어요.
테크 계단이 계속 시작돼. 아, 지겨운 계단 끝나나 했더니 계속 이어지네, 계단이. 구봉산 정상을 오르고 있어요. 백대명산, 진안 구봉산. 또 있어요? 아야, 계단 정말 많아. 완전히 하늘로 올라가는 느낌이야. 경사가 얼마나 심한지 계단이. 힘들게 올랐는데 다시 또 내려가네. 아, 계단 경사 심해요.
저 꼭대기가 정상인데 내려갔다 다시 올라가야 돼. 은버섯이야. 삼 점 일 킬로미터째 걷고 있고요. 한 시간 사십이 분 경과했습니다. 이제 정상이 얼마 안 남았어요. 계단 정말 징글징글하게 많네. 주차장은 이 점 팔 킬로미터. 문장대는 이제 오른쪽으로 팔 킬로미터네요. 구봉산 정상은 이제 백 미터 남았습니다. 백대명산 구봉산 정상입니다. 아이고, 힘들게 올랐어요. 진안에 있는 백대명산 구봉산 네 번째 인증입니다. 구봉산 정상 천왕봉 조망입니다. 오른쪽이 덕유산 서봉, 왼쪽이 향적봉, 구봉산 삼봉과 사봉 사이 구름다리. 하산길 엄청난 계단을 내려가야 됩니다. 경사 좀 봐. 서울대 나무야? 진안의 구봉산을 올라갔다가요, 하산 중입니다. 원점 하산에 구봉산 하산길 오 킬로미터째 걷고 있고요. 세 시간 사 분 경과했습니다. 구봉산 하산길, 감나무와 삼봉, 사봉 구름다리, 감나무의 감이 주렁주렁. 이제 등산로 구간은 다 내려왔고요. 넓은 임도 구간만 남았습니다. 오 점 칠 킬로미터, 세 시간 십사 분 걸려서 구봉저수지에 도착했습니다. 구봉저수지와 구봉산 일 봉, 이 봉, 삼 봉, 사 봉, 오 봉, 육 봉, 칠 봉, 팔 봉까지.
구봉저수지 아랫마을 풍경입니다. 전북 진안에 있는 백대명산 구봉산 산행을 마쳤는데요. 트랭글상 육 점 일 킬로미터인데 사 점 팔 킬로미터, 세 시간 삼십칠 분 걸려서요. 산행을 마칩니다. 또 십일 호 미륵사지 석탑 앞에 왔습니다. 미륵사지 석탑입니다. 미륵사지 동탑 복원해 놓은 거네요. 미륵사지 당간지주.